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5월 17일 14시 지나고 있습니다. 토요일이죠. 자, 큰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금요일 미증시가 끝나고 나서 본장이 마감하고 나서, 본장은 새벽 5시에 마감을 합니다. 5시에 마감을 하고, 이 뉴스가 터져 나온 거는 한 5시 한 50분 전후로 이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어떤 뉴스냐? 바로 미국의 세계 최대 경제대국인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자, 가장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서는 지금 이 뉴스핌에서 나온 게 요거예요. 이 나온 시각이 5시 56분. 네, 이제 선물 시장이, 그러니까 본장은 5시에 마감을 하고요. 선물은 6시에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6시 다 돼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뉴스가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이 시간대에 나온 거예요. 신용등급이 AA, triple A에서 AA1으로 지금 강등이 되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좀 전에 이와 관련해서 이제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습니다. 관련 그 과거에도 있었거든요. 과거에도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되었던 사례가 있었었는데, 그걸 이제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보면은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어요. 네. 자, 보겠습니다. 우선 2011년도 8월달, 그리고 2023년도 마찬가지 8월달, 그리고 2025년 5월에 신용등급이 강등이 된 바가 있어요. 자, 우선은 8월 같은 경우에는 S&P, 스탠다드 앤 푸어스 S&P에서 강등을 시켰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한 등급이에요. 한 등급. 네, 한 등급 하향된 거거든요. 그때 증시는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요. 2011년 8월 달에는 이 해당 이슈로 인해서 완전 증시가 초토화가 됐었던 그런 사례가 있고요. 8월에도 이 발표가 되고 나서 당장 바로 급락을 했다기보다는 계단식으로 쭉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세 번째 강등이 된 거죠. 보면 등급이 좀 다르죠. S&P와 피치 같은 경우에는 AA 플러스가 됐어요. 근데 지금 무디스 같은 경우에는 AA1이거든요. 근데 표기만 다를 뿐이지 똑같아요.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S&P와 피치에서 최고 등급이 triple A고요. 무디스도 마찬가지. 예, 다만 얘네들은 대문자와 소문자 섞어서 쓰죠. 그리고 두 번째 등급이 AA 플러스, 무디스는 두 번째 등급이 AA1이에요. 그래서 또 똑같은 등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국제 신용평가사, 3대 신용평가사, S&P, 피치, 무디스, 세 신용평가사가 모두 똑같이 지금 등급을 하향을 시켰다라는 거죠. 그게 처음 있는 일이죠, 지금. 그래서 이번 건 조금 파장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에요. 네. 근데 마침 미증시가 최근 들어가지고 좀 무리하게 상당히 과열권에 상당히 무리하게 올라서 기술적인 과열권에 지금 진입을 한 상황이잖아요. 그죠? 네. 뭔가 좀 하락의 빌미가 필요하던 시점이었는데 마침 이게 딱 터져버린 거죠. 네. 배경은 거의 다 비슷해요. 대부분 부채죠. 부채 한도, 그죠? 부채 한도. 이번에도 마찬가지 부채. 똑같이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부채, 키워드입니다. 부채, 부채, 부채. 네. 미국 뭐 부채가 높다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을 거고요. 워낙에 많은 언론 매체에서 다루었던 내용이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에도 결국 부채였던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증시가 과거에 이 사례들, 이러한 이슈가 터졌을 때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한번 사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신용등급 강등이었던 8월 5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나스닥 100지수의 본장입니다. 본장 차트고요. 자, 2011년 8월 5일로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네. <clears throat> 정확하게는 8월 5일 되기 전에, 8월 5일이 되기 전에 미리 빠졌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8월 5일은 이날이에요. 여러분, 이날. 네, 이날입니다. 이날. 요날. 그죠? 이게 8월 5일이에요. 네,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죠? 그 전부터 하락을 하고 있었었고요. 네. 자, 보시면은, 신용등급 강등 됐던 당일날, 자, 이날이죠. 이날. 보시면은 얼마나 빠졌냐면, 전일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저점까지 보시면은 마이너스 8%가 빠졌네요. 그죠? 네, 나스닥 100지수 기준으로, 신용등급 강등 발표되기 전, 그죠? 이 종가 기준으로 해서 단기 최저점까지 마이너스 7.8%가 하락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7.8%. 자, 두 번째 이슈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언제? 2023년도 8월 1일이었었죠.
0801로 가보겠습니다. 네. 자, 이때네요. 네, 이날이 8월 1일이었습니다. 자, 다음날 보겠습니다. 자, 이 종가 대비 당장 다음날은 마이너스 2.4% 빠졌었고요. 그죠? 2.4%가 빠졌었고, 최저점까지는 몇 프로? 마이너스 7.26%. 네, 마이너스 7.26% 하락을 하였습니다. 네, 당장 다음날에는 최대 2.39%, 마이너스 2.39% 빠졌다가 7.26%. 그죠? 최대 최저점까지는 그렇게 하락 파동이 나왔음을 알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요거 볼게요. 2011년 0805에서 이날 당일, 이날 바로 이 전날 종가 대비만 보겠습니다. 등급이 나왔던 날 최대 3.4% 빠졌네요. 그죠? 그러니까 전일 종가 대비 등급 하향 발표가 나왔었던 날, 그날 최저점까지 3.4%, 마이너스 3.42% 빠지고 이제 최저점까지는 7.8% 빠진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렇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첫 신용등급 강등 때, 강등되고 난 다음 날, 강등되기 전 종가 대비 강등 이슈 발표된 첫 캔들, 그죠? 강등 이슈가 발표되고 난 다음 날 최저점까지는 3.4%가 빠졌다가 하락 파동이 좀 나올 거 아닙니까? 하락 파동의 최저점까지는 7.8% 빠진 거고, 두 번째 강등 이슈 때는 다음날 마이너스 2.4%까지 빠졌다가 파동 최저점까지는 7.6% 하락을 한 겁니다. 즉 악재가 맞는 거죠. 네, 악재가 맞죠. 자, 그럼 이제 지금 한번 볼게요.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증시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지금 나스닥 본장 차트인데 무려 양봉이 몇 개 나왔습니까? 5개씩이나 나왔습니다. 자주 볼 수 있는 현상은 아니죠. 그죠? 저번에도 보면은 양봉이 5개 나온 다음날부터 조정을 받기 시작한 적이 있었었고요. 확인되죠? 그죠, 여러분들? 예. 양봉이 여기도 보시면은 잘 봐요. 여기도 양봉이 5개 나온 이후부터 해서 조정, 여기도 조정, 그리고 양봉이 공교롭게도 딱 5개 나온 이후에 신용등급 강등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이겠느냐? 이게 과연, 네. 자, 매번 5개 나오면 조정이냐? 그건 아니죠. 5개 나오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네. 4개, 5개 정도 나오긴 하는데, 보시면 5개는 솔직히 무리다 이 말이죠. 여기도 보시면은 5개 보이시나요? 5개. 자, 5개만 추려 보겠습니다. 5개 또는 4개 추려 볼게요. 여기도 5개. 여기도 5개. 양봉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도 5개. 맞죠? 여기는 4개. 여기 4개. 네, 여기도 4개. 맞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양봉이 계속 나오는 거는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 그죠, 여러분? 매일같이 어떻게 양봉이 나옵니까? 네, 여기도 4개. 그죠? 네, 여기도 4개. 자, 정리해 볼까요? 자, 5개 나오고서 조정이 나왔고요. 4개 나오고서 조정이 나왔고, 그죠? 4개 나오고서 분명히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고, 여기도 4개 나오고서 조정이 나왔고, 4개 나오고서 여기 잘 보이지 않지만은 장대음봉 하나 보이죠? 다음날 조정이 나왔고, 5개 나오고서 큰 조정이 나왔고, 5개 나오고서 큰 조정이 나왔고, 또 지금 5개가 나왔는데 여기서 신용등급 강등 뉴스가 터져버린 겁니다. 그죠? 과거 사례들을 참고해보면은 일단 월요일에는 2% 이상은, 예, 과거에도 그랬어요. 2% 이상은 빠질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근데 마침 지금이 비이성 과열이거든요. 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중국, 지금 대중국 관세, 자, 대중국 관세의 타임라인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2월 1일 날 전 품목에 10% 관세를 때리고요. 그죠? 3월 달에 20%, 4월 달에는 54%에서 무려 145%까지 관세를 올려버립니다. 그러다가 5월 달에 들어서 5월 12일 날 30%까지 떨어뜨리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결국 어떻게 됩니까? 지난 2월보다 3월보다 관세가 높은 상태라 이겁니다. 맞죠? 참고로 지난 4월 해방의 날 때, 전 세계 국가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상호관세 10%를 때렸어요. 기억나시죠? 네. 그랬다가 90일 유예, 90일 유예 뉴스를, 아니, 90일 유예 발표를 하면서 일단 그때 때렸던 상호관세 10%에 대해서는 일단은 잠깐 쉬어가는 단계예요. 다른 나라를 같은 경우에는 그 사이에 협상을 해보자라는 거죠. 네. 하지만 중국의 경우에는 여전히 30%예요. 그죠? 중국은 여전히 30%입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주가는 어디에 있습니까? 자, 현재의 주가는요, 작년, 자, 여기가 12월이죠. 여기서부터 12월이 시작입니다. 자, 12월, 여기에요. 이게 12월이고, 이게 1월이에요.
그죠? 관세 부과가, 첫 관세 부과가 언제부터 중국발 관세는 2월 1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2월 1일 중국 관세 부과 뉴스로 인해 가지고 그때 여기서 갭하락 출발했던 거예요. 2월 3일입니다. 여기가 첫 거래일 날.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중국 관세 뉴스가 나오고 나서 본장이 이날 2월 3일 날 첫 거래일 날 갭하락으로 출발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중국의 첫 관세 부과는 이때입니다. 이때 10%였다고요. 10%. 주가는 지금 어디 있어요? 그보다 위에 올라와 버렸죠. 그죠? 이때부터 올라왔어요, 지금. 지금 관세가 사라졌나요? 아니죠. 지금 관세는 여전히 30%. 그리고 이마저도 아직 무역협상이 완벽하게 끝난 게 아니에요. 협상 중에 있는 겁니다. 2차 무역협상은 아직 진행되지 않았지만 시기와 장소가 아직 발표가 된 건 없어요. 구체적으로. 아직 언젠가 만나겠죠. 그죠? 근데 누가 보더라도 지금 어때요? 좀 과하지 않습니까? 그쵸, 여러분? 너무 과하잖아요. 너무 빨리 올라왔어요. 너무 빨리 올라왔고 마치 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네. 통상 어떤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이 악재 발생으로 인해서 하락했던 시점, 여기 되게 중요하거든요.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통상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가 되거나 혹은 이 악재가 루머였거나 루머인 걸로 밝혀졌거나, 그죠 여러분들? 예. 알고 보니 악재가 아니었더라. 그렇게 될 때 이 하락했던 지점을 돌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돌파는 하는 건 아니고 원래 주가의 움직임이라는 게 그래요. 하락할 때는 빨리 빠지는데 이게 해결이 됐다고 하더라도 올라올 때는 진짜 1.5배에서 최소 2배 이상의 시간이 걸리는 게 주가의 흐름이거든요. 기본적인. 빠질 때는 뭐 진짜 빨리 빠져요. 올라올 때는 한참 걸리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엄청 빠른 속도로 막 올라왔어요. 관세가 사라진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죠, 여러분? 누가 봐도 이거 좀 과하다. 누가 봐도 과하다. 제가 요것도 그 텔레그램에다가 올려드렸었는데, 최근에 지난 4월부터 5월 얼마 전까지 발표되던 물가지수들, CPI, 그리고 PCE, 또 PPI 등등 이런 물가지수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제가 뭐라고 언급을 했느냐, 그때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자, 보시면 텔레그램에 올려드린 건데, 관세는 수입품 가격에 즉시 반영이 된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수입품 가격에는 반영이 돼요. 바로. 하지만 소비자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까지는 물류 과정, 선적, 통관, 유통이라는 물류 과정을 거쳐야 된다. 참고로 해상 운송은 진짜 적게는 2주에서 많게는 6주 이상의 소요가 되고요. 통관 및 유통 과정에 따라서 최대 15일 이상이 또 추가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2월부터 시작됐었던 대중국 관세 10%, 이거는 그냥 중국만 케이스를 드는 거예요. 2월부터 시작됐었던 대중관세는 못해도 4월 이후로 조금씩, 완벽하게도 아니죠. 조금씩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요. 맞죠? 그리고 CPI와 PCE 같은 경우에는 최종 소비자 가격을 반영을 하잖아요. 중간 과정 반영하지 않죠. 최종 소비자가를 반영을 하지 않습니까? 때문에 중간재보다 당연히 완제품에 더 민감한 지표들입니다. 네. 그래서 얘네들은 본격적으로 얘네들이 영향을 받으려면은 이런 시간관계들을 고려했었을 때에 못해도 6월에서 7월달 발표되는, 네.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좀 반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네. 아셨죠? 3월, 2월 달에는 10%였고 3월부터 4월부터 해가지고 점점 점점 또 올라가잖아요. 그죠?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은 30%에 딱 멈춰 있고요. 네. 향후 협상 과정에 따라서 이게 여기서 또 올라갈지 더 떨어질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아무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죠? 아무도 몰라요. 네. 2018년도에 있었던 무역전쟁 빨리 안 끝났습니다. 한참 시간 끌었죠. 네. 그죠, 여러분들? 그런 것들 우리가 좀 염두에 두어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네. 이랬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지수에 뚜렷하게 지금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렇게 됐을 수도 있다. 보시면 제가 올려드렸어요. 관세가 최근 물가지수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면 다른 이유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 뭐냐? 수많은 기업들이 사실 관세 관련해가지고 다들 불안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네, 트럼프가 계속 그거에 대해서 미리 예고를 했었기 때문에 계속 불만을 표시했었기 때문에 다들 불안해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기업들이 관세 시행 전에 미리미리 재고를 확보해 두었다. 미리. 그죠? 관세가 붙기 전에 정상가, 뭐 정상가라고 하기보다는 아무튼 관세가 붙기 전에 가격으로 미리미리 재고를 확보해 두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소비자가에 영향을 미쳤을 리 만무하다.
혹은 제조업체들이 관세에 따른 비용 증가를 소비자들에게 전가하지 않았다. 마진을 희생했다. 무슨 말이냐면 매출. 자, 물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구매를 꺼리게 돼요. 매출이 떨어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비록 기업 입장에서 관세에 따른 수입 물가가 상승을 했어. 해서 당연히 판매가도 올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판매가를 올렸다가는 매출 자체가 떨어질 것을 우려해서 그냥 기업이 감수했다 이 말이죠. 그렇게 되면 기업의 실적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돼요. 궁극적으로는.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어때요? 이런 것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구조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구조조정. 뭐 모든 기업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메커니즘 자체가 그렇다 이 말이에요. 네. 그죠? 이랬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이랬을 수도 있다. 아무튼 해서 지금의 이런 어떤 미증시의 상승은 솔직히 조금 too much하다. 예. Too much하다. 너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고, 그리고 거기다 5양봉까지 나왔고 5연속 양봉까지 나왔고, 예. 이게 과연 정상적인 흐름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마침 여기서 설상가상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이슈까지 나왔다. 너무 많이 올라서 한번 조정 나오지 않을까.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차에, 그죠? 예, 딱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월요일부터는 선물 시장부터 급락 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마침 자, 본장이 새벽 5시에 마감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본장은 새벽 5시에 마감을 하고 선물은 6시에 마감을 해요. 근데 분봉을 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자, 보시면 새벽 5시 한 45분부터죠. 네, 그러니까 본장 마감하고 나서 45분 이후에 뉴스가 나왔나 봐요. 그때부터 해가지고 급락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러니까 본장은 여기서 마감한 거예요. 본장은 위에서. 네, 본장은 위에서 마감을 한 거고, 선물이 그때부터. 자, 여기서 본장이 마감을 한 겁니다. 마감하고 나서 뉴스가 나오고, 본장은 정확하게 여기서 마감한 거죠. 새벽 5시니까. 여기서 마감을 한 거고, 5시 40분 이후 뉴스가 나오면서 선물이 투매가 넘어서 마감했다. 솔직히 뭐 더 빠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시간 관계상 그죠? 여기서 이제 마감을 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최근에 되게 오랫동안 지지를 받았어요. 아까 보셨다시피 진짜 엄청난 과열권임에도 불구하고 밀릴 것 같은데 안 밀리고 계속 지지받으면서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드디어 한번 좀 빠지지 않겠나 생각이 되네요. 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